All right, let's get this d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팁과 재미있는 영상을 전해드리고 싶은 수동인입니다. 얼마 전에 공식 홈페이지에 로드맵이 공개가 됐었죠. 로드맵이 뭐냐면 앞으로 어떻게 업데이트를 해나갈 예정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장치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불과 일주일도 남지 않은 오월 이십오일 대규모 패치를 미리 로드맵을 통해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삼 일 전인 오월 십팔일 날 아주 중요한 패치가 이루어졌었습니다. 오픈 당시부터 지금까지 거의 끊이지 않고 발생했었던 게임 시작 시 팔십 퍼센트 로딩 때 멈추는 버그가 개선이 되었다라는 건데요. 제가 십팔 일부터 오늘 이십일 일까지 게임을 많이 플레이했지만 실제로 저 버그가 한 번도 나타나는 걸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저는 아직도 팔십 퍼센트 버그를 겪고 있다고 하니 안타깝게도 완전히 해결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월 사 주차 부분, 즉 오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예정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날은 돈키호테라는 신규 레전드가 시-, 추가될 예정입니다. 생김새로 보아 카이저와 같은 탱커로 예측이 되는데요. 설명란을 보면 방패를 사용해 적들에게 돌진하는 돈키호테의 강직함을 기대해주세요라고 적혀있어요. 그래서 아마 방패를 사용해 무적이나 또는 데미지 감소를 주어 적들의 공격을 맞으며 돌진할 수 있는 스킬을 쓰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후크 캐릭이 궁을 쓸 때 어깨 쪽에 앵무새 드론이 소환되어 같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돈키호테의 경우도 궁을 쓰면 어깨 위에 당나귀 또는 말이 나타나서 이속 증가 같은 특성을 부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돈키호테 밑에 나와있는 신규 스킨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 스킨의 경우에는 위쪽 스킨하고 이렇게 문양이 바뀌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위에 있는 동물이 유니콘으로 바뀌어 있는 것도 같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등급을 보시면 위쪽에는 레어라고 적혀 있고 밑에는 슈퍼 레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스킨은 아마 백이십 보석보다는 더 비싼 백육십 보석을 주고 돈키호테를 노드를 열었을 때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밑에 결투 모드를 보겠습니다. 수확 모드가 그동안 굉장히 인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투를 좋아하는 유저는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수확 모드와 결투 모드를 서로 로테이션 돌리는 것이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래도 드디어 개발사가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밸런싱 부분을 보겠는데요. 매달린 상태에서의 스펙이 변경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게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밸런싱 부분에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난간을 이용한 플레이가 좀 더 힘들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난간의 지속시간을 줄인다거나 아니면 난간에 매달렸을 때도 공격을 당하게끔 그렇게 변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드디어 더키가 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게 더키를 좋아했던 유저분들께는 오월 이십오일 날 이루어지는 많은 업데이트 중에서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밑에 스노우 음성교체라고 적혀 있어요. 저는 딱히 불편함을 못 느꼈지만 이것도 유저들이 불편함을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유저의 의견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 굉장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갑자기 뭘 잘못 먹은 걸까요? 그리고 밑에 인게임 카메라 추적 시야 범위 개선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게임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시야 싸움에서 아래에 있는 캐릭이 위에 있는 캐릭보다 앞서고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패치가 위에 있는 캐릭의 시야를 개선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밑에 희귀재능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희귀재능은 레벨 오를 찍었을 때 재능 상자를 주었던 것처럼 레벨 십이 되면 무료로 희귀 재능 상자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밑에 과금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꿈의 조각 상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꿈의 조각으로 다양한 캐릭터의 스킨 또는 이모티콘 뿐만 아니라 재능 상자까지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각 상자의 그림마다 칠 디 remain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봤을 때 일주일마다 다시 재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밑에 프로필 프레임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건 프로필 아이콘의 테두리를 꾸미는 기능을 추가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끝내기 전에 여러분께 놀라운 소식을 하나 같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로드맵에서 이 검토 중인 부분을 보면요.
메달로드 보상 확대, 그리고 변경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검토 중이었다라는 건데, 돈키호테를 설마 메달로드로 줄까 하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디스코드의 돈키호테를 메달로드에서 그것도 무료 보상으로 준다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이 공식적인 공지인데요. 신규 유저 입장에서 메달을 올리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니기 때문에 생각 없이 너무 높은 메달 보상으로 주기보다는 삼천 이하의 메달에서 돈키호테를 풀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스매시 레전드가 정신을 차리고 이번 패치를 통해 떡상을 하게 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